아빠 물에 들어간대.
아니, 물에 들어간다고요? 어떻게?
바다를 계속 이렇게 지켜보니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들어가야 되겠는데. 제가 이 물려받은 보조기 이걸 차고 물에 들어가더라고요. 수영도 하고 여분의 내피만 이렇게 세탁해서 갈면 되니까 실밥도 풀었고 의사 선생님께서 샤워 정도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또 다른 추억이잖아요. 아예 다신 없을 기회다 라고 생각한 거죠.
아, 진짜. 가자. 사나 가자. 오빠, 살살, 오빠, 오빠, 절대 무리하면 안 돼.
아, 사람들이 나한테 빨리 가래, 준석이 형한테. 됐어, 됐어. 됐어.
아, 물에만 들어가면 수영 잘하는 사람이잖아.
아, 아, 그쵸. 그건 알죠.
으! 여보! 올해, 처- 올해 처음으로 물에 들어오네, 오빠랑 같이. 다리 때문에. 빅스 오빠 안 하길 잘했다. 오빠 수영장 갈 수 있겠다, 진짜.